제자리 걷는 거야. 그래, 같이 하는 거야, 아빠 보고. 자, 한 번, 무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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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그렇지, 잘한다. 점프, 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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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컹. 일로 아빠 보고, 컹, 컹. 일로 손목 돌려줘. 아, 오, 아래로 돌리고, 오, 엄청 빨리 돌릴 거야. 자, 이번에 앉았다가, 일로 와. 앉았다가, 점프! 앉았다가, 점프! 한 번 더. 앉았다가, 점프! 잘한다! 앉았다가, 점프! 자, 엉덩이 실룩실룩. 엉덩이를 실룩실룩. 실룩실룩. 잘하는데. 엉덩이 실룩실룩. 실룩실룩. 자, 이번에 어깨, 어깨. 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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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스. 자, 만세! 어깨, 으스, 으스. 만세! 자, 이번에 비행기로 변신. 띠용. 띠용. 비행기 내려갑니다. 비행기 올라갑니다. 똑같이. 비행기 내려갑니다. 올라갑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끝났다.
아니야, 아니야. 제자리 걷기. 아니야, 제자리 걷기. 제자리 걷기. 제자리 걷기. 자, 이번에는 갑니다. 팔 벌려 갑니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자, 이번에 아빠 손잡고 다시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아니야, 좀 빨리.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 무릎 꿇고, 무릎 꿇고. 자, 이렇게 엎드리는 거야. 자, 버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아홉, 열. 그렇지, 일어나세요. 자, 이번에는 펀치 갑니다. 펀치, 펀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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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야, 야. 자, 이번에 발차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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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이번에 아빠랑 손뼉치기. 야, 계속 치는 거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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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제 숨쉬기. 뽀뽀. 재밌었어?
어?
가민아, 재밌었어?
여러분, 사랑해요.
재밌었어요?
네.
얼만큼?
많이.
고맙습니다.